너무 예쁘신데? 어?
진짜?
네.
이쁘다 그러면 자꾸만 선녀랑 애기씨가 들어오잖아.
뭘 봐주시려고 오신 거예요?
뭘 봐주는 게 아니고, 아까 좋아서 들어왔어요. 좋아서.
네.
이모야 뭐 물어보고 싶은데요?
저요?
네.
아, 저는 너무 많이 여쭤봐가지고, 저번 시간에도 여쭤보고, 맨날 여쭤보는 게 똑같은데, 진상손님인데.
응. 응. 아니야, 진상 아니야. 이모야 좋아해.
좋아하세요?
그래, 엄마하고도 재밌고 좋아해.
남자친구 언제 생기는 게 제일 궁금하죠, 뭐.
아구, 진짜 짜증난다, 짜증난다. 아구, 진짜 짜증난다, 짜증난다. 아휴, 없는 남자를 어떻게 만들어라고 지가 만들어야지 왜 나보다 만들어달라고 그러냐고. 응? 내년에
네.
가면은, 아, 소식이 하나 있어.
하나 있어요?
응.
내년에 언제 있어요?
그리고 그 안에라도 보는데 언니가 눈이가 높아, 진짜로.
아유, 제가 무슨 이렇게 생겨가지고 눈이 높아요.
눈이 높아. 눈이 높아. 눈이 높아. 그리고 아까 내 거 어디 갔지?
와, 제가 선물 드릴게요.
아까 뭐 사갖고 왔는데?
또 어떻게 그걸 또 보셨네요?
그거 놔주려고 사갖고 온 거 아니야?
네.
놔주려고 사갖고 온 건지 알고 있는데.
제가 나오면 안 되니까.
아그, 좋아라.
저번 시간에
나 이런 거 처음 봐봐. 우리 엄마는 나 이런 것도 안 사준다? 짜증나게?
동자님이 저한테 초콜릿 사달라고 하셨거든요.
그래.
네.
아, 근데 이거는 먹을 수가 없다. 아까워가지고 이걸 어떻게 먹어? 아우, 아까워, 아까워.
꽃다발로 드렸습니다.
이모, 조금만 기다려요. 조금만 기다리면, 내가 해줄게요.
네.
나는 아가 선녀거든?
네.
애기 선녀거든요? 동녀예요, 동녀.
동녀.
이거 나한테 줬으니까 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만 기다려.
네. 일주일? <laughs> 7개월? 아유, 너무, 좀, 꽃다발도 받았는데 좀 땡겨주세요.
가져가. 나 그거 자신 없어. 그거는 자신 없고, 7개만 기다려봐. 알았지?
7개요?
응. 7개 기다리면 조금 이렇게, 냄새가 난다, 냄새가 나. 그렇게, 약간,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관심이 있어, 관심이. 관심이 있고, 관심이 있는 사람이 생겨.
새로운 사람이 나타나요? 아니면 알던 사람이에요?
내가 그럴 줄 알았어. 그 얘기 물어볼 줄 알았어. 응.
좋은 사람이, 언니야 좋은 사람이 있냐?
지금요?
응.
없죠. 혼자예요. 혼자 된 지 3년 됐어요. 3년.
자랑이다, 자랑. 자랑이다, 자랑. 그래, 할머니가. 아, 걱정하지 마. 이렇게 다니다 보면, 귀도 조금 열고, 어?
네.
이 귀도 조금 열고, 남의 말도 조금 들어.
네.
너무 안 들고 고집이가 세. 언니야도. 야, 챙긴 것도 잘 챙겨야 되고, 어? 키도 커야 되고. 그리고, 그래도 봐줄만은 해야 되고. 그러나,
<clears throat>
언니 있잖아.
네.
걱정하지 마.
네.
해줄게.
정말요?
그래.
응. 알겠어요.
나만 하는 거 아니고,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고 상의해갖고 해줄게.
네. 어. 네.
걱정하지 마. 내가 해줄게. 진짜야. 내가 해줄 거야.
감사합니다.
7개다, 7개.
7개?
그래. 아이고, 무슨 일주일이야, 일주일은. 일주일이었으면 엄마가 진작 얘기해줬지. 내가 그 얘기 해주려고. 그 얘기 해주려고 내가 들어왔지. 내가 뭐 쓸데없이 들어왔나?
맞아. 저번에는,
응.
7개 얘기는 안 해주셨는데, 오늘 해주셨네. 오늘 뭐 드리니까 해주시는 거예요?
응.
<laughs>
응. 나는 아이스크림도 좋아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응.
아, 무슨 맛 좋아하세요?
핑크색도 좋아하고, 그거, 우리 엄마는 원래 좋아하니까 엄마는 나눠 먹으게 두 가지 맛, 세 가지 맛만 사와.
네. 네. 알겠어요.
그리고 우리 같이 먹자.
네.
이모야 좋아하는 거, 언니야 좋아하는 거랑.
다음 시간에 제가 또 아이스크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또 봐주세요.
그래. 내가 뭐 아이스크림 까고 하고 남지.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나도 맛있는 거 줄게.
네.
우리 아까 오늘, 바나나도 먹었잖아.
맞아요.
바나나도 먹었죠. 진짜로 나 이모 오늘 그 얘기 해주려고 들어왔어.
감사합니다.
답답하고 답답해서.
7개, 7개.
7개 해주면 잘해.
좀 길긴 한데 기다려볼게요.
뭐가 길어, 기기는. 3년이나 못 만났으면서 귓구멍 열으래, 귓구멍, 어머니가. 귓구멍 안 열고, 마음도 안 열고, 어? 그리고 언니가, 조금 망설이는 게 좀 많아.
망설이는.
두려워, 두려워.
어, 맞아요.
겁이가 나. 응, 아우, 이제는 정말 지겹다. 아유, 이제 뭐 상처도 먹기도 싫고. 응, 그게 언니가 여기 가슴에 여기 있어. 근데 그거를 버려. 여기 가슴에 이렇게 하트가 있어. 하트가.
하트.
그래. 하트가 있어. 그 하트가 이렇게 지워져야 되는데 아직은 있죠.
음,
그래갖고 이렇게 흐끄덕끄덕하게 그것이 싹 깨끗하게 잊어져야 돼.
맞아요.
그래야지가 딴 가가 들어온다. 알았지?
네.
내 말 알았죠? 몰랐죠?
잘 알았어요.
꼭 그렇게 알았지? 우리 이것도 샀다.
그니까 저번에 못 보던 거.
내가. 응, 언니가 이거 듣고 이거 찍은다고 내가 예쁘게 이거 샀다.
크리스탈?
응, 응, 샀다.
음. 다음에 제가 또 예쁜 것도 사다 드릴게요.
어머, 어머, 또 혼나. 자꾸 뭐 사달라고 하면. <laughs> 아버지한테도 혼나라고 자꾸 뭐 사달라고 하면. 근데 내가 오늘 이거를 받고 안 들어올 수가 없었어. 그래서 아까 한가부터 기다렸어.
네. 음.
들어오려고. 그러니까 오늘은 동자님하고 선녀님하고 같이 이렇게 들어왔는데 지금 이거 들고 싶어갖고 막 딸랑딸랑 그러는데 오늘은 안 돼.
오늘 안 돼요?
오늘은 내 날이야.
어, 오케이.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5개.
아무리 세 개 이거를 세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세도 7개는 있어야 돼. 알았지?
알겠습니다.
아이고, 응, 아이고 간지러.
기다려볼게요.